Get ready.
글로우 선수의 피해망상으로 한쪽 각을 지워주고 나머지는 오 여기 어우 잘 썼네요 이거는.
오, 야, 알비를 빠르게 잡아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핑구 선수의 충격 화살.
네. 위치 알고 있어. 찍어내고 월 샷까지 노려봤지만 잘 뚫어내고 있습니다. Feel So Good. 와!
좋은데요.
설화! 야, 이거 뭔가요? 자, 첫 번째 라운드부터 압도적으로
저지라서 설아 선수가 전진을 해야 되는 입장이어서 야 조금 too much죠 이거는.
빠르게 설아가 접근을 해서 킬까지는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네.
네, 들어가는데 부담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 이것도 보세요. 여진과 저지각은 좋았어요. 네, 그나마 다행인 게 저 총기가 스펙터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어느 정도 잡아내긴 잡아냈습니다. 2명 다운시키고 두 번째 라운드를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깔끔하게. 네. 자, 일단은 정찰자를 통해서 미드에 있는 인원들.
아, 알비가 그 와중에 설아를 잡아냅니다.
어우 야 이거는 그냥 긁은 거에 간 거라서 조금 완성도 면에서 피스톨 라운드보다 떨어질 수가 있다. 즉 메인에서의 교전 제스가 그렇죠.
알비가 뒤쪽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명째 에이스가 나요. 스택스가 끝냅니다.
네 바로 추적자 뚫겠다는 마인드. 이러면 숏 밀어냅니다. 와 이거는 이거 오지 말라는 거거든요.
오, 자, 알비가 뚫어냅니다.
예.
시간 끌기용이죠.
설치하고 그러니까 뭐 밀겠다는 것보다는 오지마 궁이고 이러면은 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 네, 자, 그러는 틈에 글로우가 또 킬을 만들어냈고 위치까지 찍혀 있는 상황입니다.
조급하게. 석가래 라인들의 retake가 되려면은 여기를 밀어야 되는데 킹 선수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와
오, 와, 이번에도 본인들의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마지막까지 킹이 기다렸다가 끝냅니다. 아직 누구도 정해진 게 없어요.
그쵸. 그 와중에 설아가 잡았네요 킹을. 문턱이 진짜 높네요.
예, 이건 호재인데요?
<laughs> 아, 그래도 어우!
안 좋아요.
알비가 위쪽에서 폭발복 굴리다가 잡혔죠?
네, 비전 3명 남아있습니다. 자, 석가래 쪽에 다수의 인원들이 일단 치고 들어오면서 야, 핑구 빠르게 잡아냅니다. 그런데 글로우와 스택스. 와, 총알이 살짝 부족했지만 스택스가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에 둘이 같이 지키고 있다 보니까 자, 14일 예측은 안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나오는 인원만 체크를 했고요.
글로우. 위치 너무 좋은데요.
와, 너무 절묘하게 들어왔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와.
글로우.
하다고 해서 설치도 막 안 하네요.
오, 이거 너무 빠르게 들어온 거 아닌가요?
어우 이거는 글로우의 백업이 아니었으면은 네 죽었죠 이거는 사실.
글로우에게 잡혔습니다. 네. 자, 핑구가 그래도 잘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어? 어?
서로 교환은 됐어요. 그냥 이대로 해체하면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해체까지 만들어졌고요.
비전이 지금 안 당하는 이유가 그전 라운드부터가 아닌 애초에 처음부터 상대방이 전진 나오는 걸 계속 의식을 하고 있어요.
이 인도하는 빛을 통해서 다 확인했고 나와봤자 안 돼요.
네. 자, 나오면 쓸립니다.
이게 나와봤자 아우 예, 개미지옥이에요.
나오면 쓸립니다. 비전 스트라이커즈. 네.
스파이크가
이제
봐줘야 됩니다.
설치되었습니다.
시야가 보이면서 알고 있습니다. 알비 잡아냈고요. 오, 엘리자 두 명째.
이러면 이제 알비가 <laughs> 혼나야 되는 상황이 됐죠. 엘리자는 잘 숨었다 정말. 오래 버텼거든요 이거.
네.
킹?
자, 반대로 킹이 이번에 언더 쪽에 들어오면서 메인 쪽에 제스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킹이 깔끔하게.
킹과 스택스. 야, 두 명을 먼저 잡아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스택스가 끝내버리면서 6대3까지.
어? 정찰자 킬이죠 저거. 지금도 보시면은 인도하는 빛을 한번 밀고 데미 장식을 또 밀고.
예.
와, 이거 보세요.
오, 잡았어요, 알비.
그러니까 이게 짜임새가 너무 완벽해요. 인도하는 빛으로 메인에서 상대방 베이스라인 밀어놓고 알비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든 다음에 다시 마켓에 인도하는 빛 터뜨리고 그 다음에 알비 데미장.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지금도 보면 필소굿도 좋아요. retake가 좋은데 좀 아쉬운 게 방금 전에
네. 와,
한 명 남았습니다.
여진각을
글로우 알비 다시 한 번 더 무결점 플레이입니다.
무결점 플레이.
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맞네요.
총 바꿨네요.
네, 일부러 메인에서의 오퍼 사운드 두 방 내줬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냐, 수비 입장에서는 오퍼가 볼 수 있는 각을 못 봐요. 네, 그쵸. 이런 식으로 열어놓고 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노린 거거든요.
자, 머리 살짝 보였는데 엘리자.
근데 엘리자 좋아요. 너무 설치되고
스파이크 설치.
아, 그 전에 설치가 됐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자, 이 메인 그리고 언더 쪽에 위치가 돼 있는 비전인데요.
너무 약해요 스펙터. 스펙터 감각이에요.
네, 들어가면은 다방면에서 각이 잡힙니다.
예. 1A.
이렇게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9대3입니다.
그러니까 A 사이트 사운드 나니까 바로 메인 전진해서 이게 뭐냐면 비전이 내줄 거예요. 지금 사이트 안 들어올 거예요 절대로. 설치되면요 오히려 잡아먹는 그림. 그쵸. 이런 식으로 양각 와인에서 흘리고
30초 남았.
오오, 예.
양각.
스파이크 설치.
이게
메인에서 계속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비전이에요.
필소굿은 미끼를 물어버린 거거든요 이거 그냥.
군이 한 명 남았.
예.
네, 제대로 물렸습니다. 모두 쓸리고 말았습니다. 다 잡아냅니다. 자, 글로우도 이미 B 사이트 쪽에 백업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나머지 인원들도 중앙 쪽을 통해서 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마켓 쪽으로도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그 전에 모두 쓸렸네요.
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드랍. 자, 알비가 그 전에 잡아냅니다. 끌어들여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비.
여진, 야!
오, 위험했어요. 81.
어우, 무조건 B예요.
결정해야죠.
예. 무조건 B라는 걸 알아서 이거 사이트를 굳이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서로가 그래서
비전 입장에서는 그냥 내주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미드 라인을 잡고 있으면 장점이 뭐냐. 아까 A 사이트에서 나왔잖아요. A main을 오히려 역으로 잡으면서 지금 B main 역으로 잡고 있잖아요. 이런 식이 되면 오히려 갇히는 형국이 돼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설치는 됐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는 됐는데 이런 거 스택스가 끊어냅니다.
B main 이 싸움을 이겨야 돼요. 아, 타이밍! 너무 절묘한데요.
자, 그리고 야, 이미 메인 장악은 끝났습니다.
아, 스택스! 추적자! 궁 타이밍. 아, 저지. 아.
그 틈을 타서 스택스가 추가 킬까지 설아까지 잡아냅니다. 벌써 3명째. 야, 진짜 깔끔하게 retake를 해내고 있는 스택스.
너무 완벽해요. 지금도 에이스인가요?
그리고 죽었습니다.
아, <laughs> 여기서도 막네요. 예.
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첫 번째 세트 압도적인 점수차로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승리를 챙겨가게 됩니다. 잘하네요.
그렇죠. 자, 지금 들어갑니다. 이제 C 쪽으로 한 점 돌파 들어갑니다. 한꺼번에 밀고 들어가는데요. 비전.
메인보다 중요한 게 제가 말씀드렸던 RB를 심어놨던 이 더블 도어 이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고 라인을 회수해야지 retake가 완성이 되는데 그 라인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RB를 지금 심어놨어요. RB가 들어갔거든요.
네, 일단 서로 교환은 계속 되고 있는 모습인데, 킹과 글로우, 알비까지 킹이 마무리 짓습니다.
아, 엘리자 끊고 이러면 흔들리죠. 와, 사이트 안도 지킬 수가 있을 텐데 이럴 거면 그냥 핑구 선수는 아예 빼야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오, 그렇죠.
그냥 빼야 돼요. 예. 빼고 완벽한 retake로 가야 되는 건데, 예.
자, 고립이 될 수도 있는 상황. 베이스라인 쪽에 4명 대기하고 있습니다. 셀, 자, 쓰고 일단 들어가려고 각을 보고 있는데요. 자, 내려오자마자 언더에서 교환.
이거 말씀드린 짧은 총기의 단점이, 예.
그리고 알비, 오면 알비가 쓸어 남습니다. 오, 체력 많이 없는 상태인데요.
앞뒤 라인, 예.
예, 킹이 마무리 짓네요. 자, 이미 설치는 됐고요. 자, 총기 구성이 완벽하게 돼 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어떻게 들어올 수 있을지 베이스 라인 쪽에서 이미 들어오는 쪽쪽 막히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러면 진짜 하기 싫거든요. 추적자 들어왔지, 부셨는데 인도하는 빛 들어오지. 야, 당한 입장에서 진짜,
좀 까다롭네요.
예.
네, 자, 들어오면서 일단 정리가 되고 교환은 됐지만, 자, 수적으로 위에 있습니다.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알비. 오, 그런데 오!
어우, 셋 많이 잡았어. 오? 에이스?
이걸 1대1!
어?
아, 네, 아!
아, 근데 시간이 안 돼요. 아, 스택스 진짜 침착하게.
자, 계속해서 시선만 끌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알비가 들어와 있어요.
아, 예, 너무 급했죠 이거는.
네, 자, 알비. 와, 시선 끄는 사이에 제스트가 마무리.
하지만 예, 아이비가 시선 끌고 설아 선수가 오퍼를 하나 끊긴 했는데 오퍼의 위치가 일단 걸렸고요.
네.
문제는 설치가 된다는 게 문제거든요.
Retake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맞아요? A 사이트 진입을 할 때 롱을 그냥 body checking을 하고 뭐 점프 피킹 하는 것도 아니고 C 사이트도 마찬가지고 히스토리인 거 확인했어요. 페인트한 타이밍 좋았는데요 이거.
자, 알비. 와, 너무 절묘하게 들어갔는데요.
와.
자, 그 와중에 아, 유락에 있었던 총기 하나 다운이 됐습니다. 드랍이 되고.
어우 왜?
와, 예. 오퍼의 위치도 어느 정도 그러면 예측이 됩니다. 그 와중에 엘리제가 피스톨로 끌어내지만 혼자 남아있는 설아.
이러면은 설아가 빠져야죠. 예, 설아 빠져야 돼요. 사이트 각이 더 이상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더에서 쏘네요. 야, 이거는 좋네요.
이걸 킬을 만들어낸다면.
근데 이거 놓치면 잠시만요 이거.
네, 위치 알고 있는데, 와, 이 틈에 알비 잡았어요.
와, 설아.
자, 설아가 칼날 폭풍 맞지 않았고요.
야, 아! 아, 이게 좌클릭 안 맞아 뒤늦게 우클릭 이미 늦었어요. 우클릭 늦기는.
네, 오퍼 드랍.
아, 이거 그냥 라운드 내준 게 아니고 오퍼 드랍뿐만 아니라 칼포까지 드랍이라서 다행히도 메인을 회수를 했거든요, 피스토굿이.
네, 가능성이 있어요. 얘기해 주신 대로.
근데 비전이 알고 지금 압박 가네요. 그냥 압박 갑니다.
자, 대응을 어떻게 낼 수 있을지. 그 와중에 엘리자가 먼저 잡힙니다.
와, 제스트. 이거는 엘리사가 좋았던 각인데도 불구하고 와, <laughs> 역봉.
와, 이거는 절대 내주지 않겠다.
야, 이것도 한번 막아볼래?
자, 일단 해체, 반해체까지 된, 반해체 돼서 반해체 됐고요.
어, 근데 나노스원 미스? 아, 근데 이거 안 돼요. 봉쇄 때문에 안 돼요.
1대1. 1대1 킹이 마무리 짓습니다.
와,
불리할수록 이렇게 과감한 선택을 좀 진작에 보여줬어야 되는데요. 와, 이렇게
이런 게 필요했어요. 예. 아, 못 쏜 선수가 아니에요. 잘 쏴요. 근데 분위기에 그리고 화살, 충격 화살 동시에.
빨라요.
자, 그러고 바로 들어갑니다.
물었죠?
자, 하수도 쪽에서 킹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한번 찍혔습니다. 사냥꾼의 분노 잡혔죠.
가겠는데요 저거. 봤죠? 네.
와, 이걸 또 열어냅니다.
와.
Vision Strikers.
이게 제스트가 충격 화살로 사이트 백 사이트 각을 지우고 분위기상으로 넘어갔다 봐야 돼요 그냥 아예. 네, 여기에요.
아, 또 위치가 너무나 까다롭습니다. 스택스 차고를 넘어왔어요.
이게 필소 입장에서는 당연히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가 C맨에서 여러 명, 3명 이상이 보였으면은 A를 뛰었겠거니 생각을 하고 간 건데 스택스는 한 번 더 있었어요.
네.
와, 이거 참는 거 보세요.
아, 스택스가 두 명을 끊어.
네.
자, 일단은 설화의 칼날 폭풍 준비가 되어 있긴 합니다만 알비가 오자마자 터트립니다.
그죠, 켰죠? 와! 설화는 도착과 동시에 퇴근. 그리고 킹이 잡고 이러면 나머지 A top에 있다는 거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알비가 찌르러 가겠죠.
네. 어우, 탑 터져요.
이거 슬슬. 가요 알비.
엘리자 내려왔습니다.
측면에서.
혼자 남아있어요.
알비 당황.
아, 들어가기 너무 까다로운데 그 틈을 알비가 마무리.
아 이거. 네, 뭐가 문제일까라고 생각했는데 문제가 뭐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이게.
네, 뭐 조금 풀렸다면 오케이입니다. 그 와중에 스택스가 좀 킬을 만들어내고 교환은 잘했어요. 자, 일단은 차고 쪽도 이미 먹혀있고.
근데 이게 은신처에 남아있는 이유가 봉쇄를 누를 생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네. 아, 이게 들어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와, 지금 이게 피해망상 덕을 많이 봤다.
네. 자, 사냥꾼의 분노로
아이고, 잡긴 했는데 봉쇄랑 사냥꾼의 분노 때문에 도는 걸 못 봤어요.
봉쇄.
이거 어그로. 어?
엘리자. 오!
<laughs> 자, 2대1 드디어?
이걸? 드디어!
근데 이거 시간.
되나요? 글로우 혼자 남아있습니다. 아, 글로우!
아 이거 안 돼. 반해체도 안 됐어요.
네.
이러면 그냥 점프 피킹만 해도 돼요.
네, 시간만 끌어도 됩니다. 아, 글로우.
아름답게 가자. 네, 정찰 이거 던지고 물고 인도하는, 자 내려가겠다.
네. 와,
인도하는 빛까지.
지금 갑니다.
지금이거든요. 이러면 양쪽 다 먹어요.
네, 와, 자, 와킹!
보세요. 보세요. 와, 말하는 대로 했어 진짜.
내려오자마자 정리가 됩니다. 3대2.
자, 알비가 급하게 오죠. 알비 너무 늦었어요.
엘리자. 네. 2대1. 알비 체력 22입니다.
힘들죠 이거는.
네, 체력은 많이 없는 상태인데요. 알비라도 이건 어렵지 않을까요?
아,
엘리자가 3명째 끊어내면서 드디어 승리 챙겨갑니다. Feel So Good.
네, 호랑이 더 빠르다. 와, 이거야.
오! 설아!
어디로 오느냐.
그런데 자, 롱 쪽으로 다가오고 있는 스택스 그리고 알비.
야, 일단은 제트 위치는 알아요. 근데 빠진 사운드가 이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와, 설아!
우와, 설아. 여기까지.
네.
그래도 예, 교환됐기 때문에.
두 명 남아있는 비전. 그리고 베이스라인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글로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대1. 글로우 혼자 남아있는 상태. 87입니다. 체력.
보여주나요?
설마요.
보여주나요?
자, 보였습니다.
어?
글로우.
잠시만, 이거 시간 되거든요?
네.
화살 하나예요?
충격 화살.
하나예요?
아, 이거는
나!
난리.
설아가 저지.
아, 근데 설아 선수가 갑자기 좀 폼이 좋아졌어요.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설의 칼날 폭풍 이번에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포탑 무시하고 들어가야죠 그냥.
네.
예.
자, 과연 필서굿의 유쾌한 반란은 시작될 수 있을지. 이제 9점 차. 스파이크 설치됐습니다.
자, 일단은 킹이 말하죠. 오케이, 너네 놀 만큼 놀았으니까 비켜봐. 사이트 비우라는 얘기예요.
네.
이거 분명히 연막하면서 강해치 들어갈 거라서 자, 강해치 들어가요 이제.
네, 이 전략을 대응해낼 수 있을지요, Feel So Good. 자, long 쪽에 일단 다수 인원이 포진되어 있긴 합니다.
연막. 자, 이거 와야 됩니다. 슬슬 와야 돼요.
네, 어떻게 되나요? 설아.
자, 피해망상 강해치 들어가서 이거 해체 붙었어요.
아, delay가 계속되고 있어요. delay가 계속돼요.
해체 붙었어요.
파네체 막아야죠.
자, 강해체. 아, 이대로 끝나나요?
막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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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야광으로 끝냅니다.
수비팀
Vision Strikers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승리를 챙겨갑니다.
아, 글로우의 피해망상 타이밍이 너무 완벽했어요.
Get ready.